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 현대차고요. 코드번호는 공공오삼팔공이 되겠습니다. 어, 현재 시간은 오후 두 시 사십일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차 관련해서, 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음, 어, 계속 어, 상향은 없고 좀 하향, 하향 추세가 많이 보였다가, 어, 최근 들어서, 어, 많이 이제 올라가는, 어, 어, 차트를 보고 계시는데, 어, 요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일단은 현대차, 현대차가 제가 뭐 종목 분석은 따로 안 해드릴게요. 그냥 요거만 한번 봐드릴게요. 처음 들어오시고 잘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물리신 분들도 뭐 있을 수도 있으시니까 일단은 요거는 알아야죠. 어, 현재 시가는 요거고요. 어, 시가총액은 삼십구 조예요. 어, 원래 제가 사십 조까지 봤었는데, 어, 좀 떨어졌어요. 좀 떨어져서, 어, 십팔만 칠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종목은, 어, 요거, 요포, 어, 주가 수익 비율이라고 말씀하셨, 말씀드렸죠. 과대평가 혹은 과소평가. 사실 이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올라가면 좋다는 사람도 있고 떨어지면 더 좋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올라가게 되면은 그만큼, 어, 이제 개인 물량, 개인 물량뿐만 아니라 이제, 어, 세력이나 긴강기에서, 어, 많이 매도를 한다. 뭐 그런 뜻으로 좀 받아들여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건 없어요. 그냥 과대평가 혹은 과소, 과소평가를 나타내는, 어, 유용한 척도이다. 요거까지만 알고 계시면 되겠고, 어, 매출을 보면은, 어, 이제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크게, 어, 차이가 많이 안 납니다. 뭐 어쨌든 어디 기업에서 보면은 뭐 육, 칠천억이 뭐 뭔 차이가 많이 안 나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어, 현대차니까 엄청 우량 주고, 그리고 삼 분기에도, 어, 마이너스를 좀 보다가 적자를 좀 보다가 이제 바로 다 회복해버리는, 여기 매출 세 개 합친 것보다 더 많이 나왔어요. 그 회복, 회복해버리는, 어, 그런 좀, 어, 그 매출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관련해서 제가, 어, 또 오늘 이슈가 한번 나왔죠. 현대차 우체국 택배차로 마이티 전기차 시범 운영. 어, 전기차 일 회 충전으로 약 이백 킬로미터 주행이고요. 엄청난 거예요. 사실 뭐 배 운송하고 배달하시는 분들도 뭐 항상 이제 휘발유나 디젤 아니면 가스차 많이 타고 다니실 텐데, 어, 또 이제 물류가 굉장히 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휘발유나 디젤밖에 안 돼요. 왜냐면 마력이 있기 때문에 뭐 가스나 이런 걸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전기차 지금 좀 테스트를 한다고 하는데 내년 칠월부터 중형 트럭 마이티 전기차를 수도권 우편 물류 운송차로 일 년간 시범 운영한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요거겠죠. 전기 트럭. 그래서 이번 협력으로 현대차는 상용, 어, 전기차 라인업을 확대해 친환경차 리더십을 강화하는 한편 친환경 운송차 보급을 통해 최근 대두되고 있는 각종 환경 문제 해소를 위한, 위한, 위한 정부의 친환경 정책에 기여할 것으로 보여진다. 그래서 굉장히 이슈가 많이 나왔어요. 음, 일단은 현대까지 전국 약 칠십여 대를 공급하는 등 친환경 전기차 보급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 요거뿐만이 아니죠. 여러 개 이제 이슈가 항상 나왔어요. 뭐 현대차, 음, 이지엠피 검색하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또 이슈가 계속 나. 이지엠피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오 분 만에 백 킬로미터 충전 가능하고 팔십 퍼센트 이상 시, 어, 그 오백 킬로미터 이상 어, 또 갈 수가 있다. 그리고, 어, 제로백은 삼 점 오 초, 어, 백 킬로미터 그 속, 속력을 이렇게 내는데 삼 점 오 초만, 삼 점 오 초 만에 도달한다. 거의 이제 스포츠카급이죠. 슈퍼카나 스포츠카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뭐 이지엠피 요런 거, 그리고 삼중 안전장치도 있어서 뭐 제가 설명은 드리지만 내용은 안 읽어드릴게요. 뭐 에스유브이, 기아, 현대, 제네시스 등등등, 어, 이렇게 앞으로 연 백만 대 도입한다고 했고요. 그리고, 어, 내년에 이제 아이, 아이오닉 파이브, 그 코나가 없어진대요. 단종이 되고 아이오닉 파이브 출시할 때부터 이제 이지엠피, 어, 이거를, 이 모듈을 적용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좀 기대하고 관심을 좀 크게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항상 말했죠. 각도가 센 거는, 음, 주가에 반영이 되기, 되는데 시간이 걸린다. 그래서 시간 조정을 받고 있고, 여기 부분도 이렇게 하락 구간 악재 충당금 얘기 나오면서 악재가 나와서 하락 구간이 됐지만, 어, 여기서, 어, 갭 하락으로 시작했던 게 세력들이 대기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고 거래량도 많이 터져줬기 때문에 바로 올려버리는 그런 현상. 항상 대기 매수라고 하면 거래량이 밑에 봐야 돼요. 거래량 터져줬는지 안 터졌는지. 그래서 세력들이 바로 양봉 전환 해버리고 보합권 놀다가 계속 우상향하고 슈팅 나와주고 다시 조정받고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차트가 항상 현대차 이렇게 밑에 꼬리 무는 게 굉장히 길다. 요거는 말씀드리는 것처럼 대기 매수세가 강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거래량 터져주면서 세력들을 올려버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마감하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현대차 진짜 큰 악재가 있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계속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조정을 계속 받겠죠. 이런 식으로 조정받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 슈팅 한번 나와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차트를 그려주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굉장히 크게 듭니다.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도 제가 추가적으로 계속 리뷰는 해드릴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좋아하는 종목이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물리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어, 그런 부분들이 많으니까. 그리고 또 현대차 같은 것도 장기적으로 끌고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실 거잖아요. 뭐 이때 코로나 때 거의 뭐 전재산을 사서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그래서 추가적으로 리뷰는 계속 해드릴 테니까 음, 그 좋아요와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그 현대차 이렇게 유튜브 보시면서 댓글을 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댓글에 궁금한 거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방송에 방송을 한번 어, 브리핑을 해드리던지 아니면 댓글로 한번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어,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어, 여지없이 그냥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 뭐 완전 자율주행도 어, 완전 자율주행차 이천이십삼 년에 내놓는다 그랬죠. 이천이십삼 년에 완전 자율주행차가 나오고, 그리고 현재는 지금 미국에 어, 그 자율주행 택시 있죠. 자율주행 택시 관련해가지고 어, 도입을 해가지고 요거를 사업을 지금 추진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에도 기대감이 있고, 완전 자율주행, 그리고 이지엠피, 이지엠피 모듈에도 어, 굉장히 관심이 있고, 여러 가지 이슈가 굉장히 아무튼 많습니다. 최근 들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네이버나 이런 데 검색하셔서 기사는 한 번쯤은 봐주세요. 그래야지 어, 내가 이걸 왜 사는지, 이 종목이 앞으로 비전이 뭐가 있는지, 어, 물론 다 아시는 종목인데 또 이슈가 뭐가 있는지는 체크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추가적으로 계속 제가 방송은 해드릴 테니까요. 어, 좀 오늘 도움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해보시면 상단에 AP투자연구소라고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깜빡깜빡거리는 무료 추천 종목 여기 클릭을 하시면 어, 이렇게 밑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뭐 저희는 이제 투명하게 저희 소장님께서 이렇게 공개를 해주시기 때문에 뭐 오늘 날짜, 뭐 어제 날, 그 금요일 날짜 한번 봐볼게요. 금요일 날짜도 이렇게 뭐 금요일 추, 무료 추천 종료, 종목 십팔 점 팔이 퍼센트 이전 이승 이렇게 두 종목 나가서 두 종목이 다 올랐다. 어, 이런 식으로 나와지고요. 그리고 무료 추천주 당일 아홉 시부터 실시간 댓글로 시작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미국 나스닥하고 뭐 나스닥 이제 미국 지수가 어떤지도 이렇게 나타내지고요. 어, 그리고 이 내용도 나와요. 미국 전일 미국 지수는 혼조세로 마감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장시작 삼십 분, 이십 분 이런 식으로 계속 나와줍니다. 그래서 현재 시간 아홉 시 어, 신테카바이오 현재가 이만 천 원 기준 매수 이렇게 나오고요. 어, 두 번째는 아홉 시 일 분 휴켐스 현재가 이만 사천팔백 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 주가, 어, 그 차트도 이렇게 항-, 항상 같이 함께 올려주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어, 금요일 오전 아홉 시에 추천드렸던 종목 추천 매수가 이만 천 원에 제시해드렸고, 추천 매수가 대비 팔 점 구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신테카바이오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쭉 이렇게 내려보시면 뭐 금요일 무료 추천 종목 두 종목 추천하여 두 종목 모두 수익 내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때도 있고요. 어, 만약에 어, 이렇게 되면 뭐 삼 전, 삼 전 이 승 일 패 뭐 이렇게 나오는 거를 만약에 확인하셨다 그러면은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 쭉 이렇게 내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금일 무료 추천주 세 종목 추천하여 어, 두 종목 수익 한 종목 보유 비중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런 식으로도 이제 어, 개요가 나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보유기간 만약에 물렸다면 어떻게 들고 가야 되는지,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도 나오니까 요거 매수 매매 정, 전략 가격표 이거 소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짜가지고 항상 올려주시니까 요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음, 그리고 어, 요런 것도 리징 특징도 한번 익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내려보시면 음, 이런 식으로 장초반 증시 상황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메, 메시지가 꾸준히 이렇게 나오니까요. 뭐 사실 어, 마이너스가 많이 나서 마이너스를 좀 많이 하고 싶거나 아니면 단기적으로 좀, 어, 수익을 창출해서 내가 목돈을 좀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AP투자연구소 들어오셔가지고 무료 추천 종목 받아보시고 어, 수익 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어, 그 성과가 나와서 어 좀 불편함을 해소했으면 좋겠습니다. 또는 이제 수익 많이 내서 좀 이렇게 어 어느 정도 좀 경제나 이런 쪽으로 상황이 좀 괜찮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셔가지고 종목 이렇게 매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